천 명 달성했을 때 해보고 싶은 게 좀 몇 개 있어요. 가령 이제 저희 고시원 운영이나 창업 관련된 얘기도 좀 나누고 싶고, 아니면 이제 그 이 업에 관심 있는 사람들과 약간 커뮤니티 같은 것도 좀 이렇게 운영을 해보고 싶고,
음,
그런 부분들 좀 준비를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계속 언급드렸던 고시원 창업 관련 저희 전자책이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 완성이 됐습니다.
음, 음.
가격을 아직 책정하진 않았지만 한 뭐 오만 원 중반대 아닐까.
그 컨설팅 관련 전달책인 거죠?
고시원 창업과 관련된 거죠.
음,
근데 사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어찌됐건 돈이란 말이에요, 돈.
음, 음,
왜냐면 이제 고시원이라는 게 창업, 창업이라는 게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거기 때문에 막 알아보다 보면 이제 그걸 감당하게 되는 상황이 되게 많아요.
그쵸.
이를테면 뭐 과도한 권리금인데도 이거를 뭐 분간을 못하는 부분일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권리금 비싸게 들어갔다 하면은 이제 그만큼 우량하고 좋은 물건 시장에 들어가가지고 그 내가 이제 한 이, 삼 년 운영해서 권리금을 이제 일부 회수하더라도 그 이후로도 권리금이 계속 유지될 수 있는 그런 물건을 잡아야 되거든요.
음, 음, 음,
권리금을 기왕 비싸게 할 거면은.
음, 음,
또 이제 제가 이제 그냥 회사원, 회사 다니다가 나와서 이제 고시원을 운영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그래도 고시원 운영이 두 개가 잘 되고 또 다른 사업을 할 여력이 생겨가지고 이제 퇴사를 했기 때문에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진 분들이 참고하실 만한 내용이지 않을까 싶어요.
그쵸. 음,
저는 어찌됐건 약간의 시행착오도 있거든요, 사장에 대해서는. 근데 이제 이게 뭐 고시원 창업이 뭐, 뭐 억, 억소리 나는 그런 창업이기 때문에 컨설팅을 막 한 오백만 원, 막 몇천만 원 이런 거 받는 사람도 있어요.
음, 음,
그럼 좋은 물건과 연계된다. 가령 부동산과 연계된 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식이면은 저는 괜찮다고 봐요.
음,
물건 좋은 게 좀 보장이 되면.
음, 음,
근데 그럴 게 아니고서는 저는 컨설팅 피에 한 백만 원 이상 주는 건 아닌 것 같고, 저희 전자책에 굉장히 <laughs> 왜냐면 제가 이제 제 전자책을 쓰기 위해서 저도 엄청 많은 블로그와 유튜브와 그런 것들을 참고하고 또 제 경험을 모인 거기 때문에 일단 그냥 이제 왜 내가 고시원을 시작했는지 이것도 되게 이제 뭐 할 말이 많아요.
음, 어, 음,
제가 이제 회사 다니다가 창업도 하고 뭐 부동산도 하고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흘러 흘러서 결국 막 고시원 카페를 갔다니 막 이렇게 뭐 아마존 다니다가 고시원을 하게 된 그런 과정과 어떤 그런 시행착오 그런 내용들이 좀 많고, 얼마만큼의 수익을 내고 있고 어떻게 수익을 올렸는지 그런 내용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지금 가장 핫한 내용인 그 권리금에 대한 이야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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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권리금 비싸게 주시면은 되게 크게 피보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수익이 꺾일 수도 있고 권리금이 빠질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좋은 고시원 매물의 요소, 딱 보면 딱 감이 오거든요.
음,
근데 이제 그 전에 어떤 체크리스트나 아니면 이제 좀 이제 고민해야 될 부분들 그런 것도 좀 이제 제 경험이나 그런 것도 이제 담았고, 젊은 분들이 운영하는 원장님들이 꽤 많이 알아요.
음,
그래서 되게 다양한 지역에 계시거든요.
음,
지금 저기 뭐 잠실 쪽도 계시고 뭐 신촌이나 뭐 종로 쪽도 계시고, 약간 데이터 쌓인 게 있어요. 약간 지역별로 어떤 특색이 있는지 그런 것도 좀 담을 수 있을 것 같고.
음. 어, 그것도까지 공유를.
네, 아니 물론이죠. 요즘 저는 돈을 받고 하는 것 때문에 고시원 매매 프로세스나 뭐 권리계약 어떻게 하고 뭐 특약 같은 것들, 그리고 이제 고시원 운영이, 운영에 대한 컨셉 같은 거.
어, 음, 음,
컨셉도 이제 저는 가성비, 가성비. 네, 저는 가성비.
가성비.
왜냐면 이제 고시원은 싼 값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음,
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팁들을 되게 많이 넣었어요. 팁. 가령 이 고시원의 기존에 엄청 낡은 고시원이었어가지고 이게 뭐 이렇게 노인분들 위주로 이렇게 꽉 차 있었단 말이에요.
음,
근데 저는 뭔가 젊은 사람들이 오는 공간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.
음, 그쵸. 음.
근데 이제 공용 공간이 있다 보니까 이게 노인분들이 많이 계시면 젊은 사람들이 못 들어와요. 그래서 저는 인수하는 시점에 그분들을 다 다른 고시원으로 보내드리고 텅 비운 상태에서 했는데 서른 명 가까이 되는 분들을 이렇게 막 어디 딴 데 가시라면은 되게 반발도 많이 생기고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
음, 맞아. 아, 그쵸.
근데 그런 걸 제가 잘 헤쳐나갔던 그런 경험들, 저 되게 쉽게 풀었거든요.
어, 어, <laughs> 그래요?
네, 전 원장님의 협조를 받아가지고 그래서 뭐 그런 내용들도 담았, 담았고, 사실 제가 오만 원대 중반을 생각하고 있는데, 근데 이제 진짜로 하실 분들만, 만약에 내가, 내가 이제 생각만 있고 근데 긴가민가한데 안 할 거다 하면은 그 돈도 아깝죠.
아, 이거 좀 궁금한. 음, 그쵸. 그러면 좀 아깝.
네. 근데 내가 진짜 만약에 내가 퇴직금까지 할 거다, 네.
아, 그러면은, 어,
아니면 정말 고시창업 무조건 할, 무조건 할 상황이다 하시면 제가 봤을 때 가격 대비 괜찮다라고 장담을 합니다.
음,
그리고 이제 제 전자책 사시면 저한테 오픈톡 주시면 제가 잘 성심성의껏 <laughs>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제 전자책이라는 게 계속 업데이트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좀 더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이제 뭐 이런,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거를 말씀 주시면은 그냥 계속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어, 음,
그리고 이제 그래서 또 내용 중에 또 어떤 게 있냐면은 고시원 되게 쉽게 생각했다가 금방 또 팔고 나가시는 분도 꽤 많으세요, 주변에.
음,
왜냐면 이제 뭐 이실자 문제도 있고 시설 문제도 있고 뭐 생각만큼 뭐 앞으로 벌어서 뭐 뒤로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사례들도 제가 좀 다루고 있거든요.
음, 음, 음. 아, 전자책에 다, 아,
네. 근데 창업할 때 사실 저는 이제 실패한 사례나 어려움을 겪는 사례를 많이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. 그런 것들이 저희 어떤 전자책의 좀 다른 장점이 아닐까 라고 어필을 해봅니다.
아, 그치. 이거는, 이제,
회사원 출신이니까 약간 뭐 보고서 옛날에 이런 거 했을 거 아니에요.
음, 짬바가 있으니까.
네, 그런 약간 이제 운영하다가 이렇게 문제가 생길 때 참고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. 뭐 이렇게 누수가 났을 때 어떻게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거나, 또 이제 막 뭐 누전이 되거나 막 차단기가 내려가요. 근데 차단기 다시 올렸는데 다시 막 바로 내려가.
음, 음,
이러면 원인이 찾아야 되거든요. 그런 것들도 어차피 다 경험한 겁니다. 아, 그리고 또 하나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게, 만약 저희 전자책에 사주시고 <laughs> 이게 오픈톡으로 이제 막 문의 주시면은 제가 뭐 인테리어 업자나 뭐 누수 업자, 뭐 이제 뭐 방역 업체, 뭐 전기, 뭐 예, 뭐 다 소개해드릴 수 있어요.
음, 음. 오, 소개까지 해주시나요?
저도 엄청 비교해보고서 또 이제 또, 또 추천받기도 하고, 어떻게 보면 내용 많습니다. 한 백 페이지 되는데 전자책 치고 백 페이지 많을 거예요. 고시원 창업을 염두에 두시는 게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알겠습니다.